계속해서 마가복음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6장부터 시작된 예수님의 갈릴리 사역을 나누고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둘씩 짝을 지어 6장 초반에 각 지역으로 파송하셨습니다. 파송을 받은 제자들은 12절과 13절 말씀을 보니 각 마을을 다니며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었다라고 성경은 전하고 있습니다. 마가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파송을 받고 다시 30절 예수님 앞에 모이기 전까지의 일 사이에 세례 요한의 순교 장면을 넣어두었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파송받아 세상에 선 사람들이 다시 예수님 앞에 모여 그 행한 일을 낱낱이 고하기 이전까지의 사이에 낙타의 가죽옷을 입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며 살아가는 세례 요한의 삶의 모습이 누군가의 눈엔 비루한 모습일지라도 말씀을 따라 보아야 할 것을 보며 말해야 할 것을 말하며 말씀 앞에 당당함으로 세상에서 어엿하게 살아낸 그 기사를 통해 세상 앞에 예수의 이름으로 들고 말씀으로 파송받은 이의 모습은 어떠해야 하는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얼마간의 시간이 지났는지 모르지만 이제 제자들은 다시 예수님 앞에 모여 자기들이 행한 일을 예수님께 고하고 있습니다. 다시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귀한 새벽 함께 나누는 말씀을 통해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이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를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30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아멘. 본문의 제자들은 얼마나 설레는 마음을 갖고 있었을까요? 회개하라 선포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행하신 수많은 기적들을 경험한 제자들이 다시 예수님 앞에 섰을 때 얼마나 가슴 벅찬 마음으로 그 앞에 서 있었을까요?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경험한 이 이야기들을 가지고 다시 예수님 앞에 섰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시곤 31절 말씀을 보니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라 나선 삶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파송받아 회개하라 선포한 복음과 나타난 기적이 제자들의 삶에 큰 감격이었을 것입니다. 감격이 예수님 앞에 낱낱이 고할 때 예수님께서 조금 더 부드럽게 잘했다, 수고했다, 고생이 많다라는 대답이 아니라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인가 각성이 되어 있는 제자들의 삶에 놓치지 않고 바라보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제자들이 잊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는 것은 예수님께서도 자주 행하시던 일입니다. 누가복음 5장 16절 말씀입니다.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31절 말씀처럼 끝없이 오고 가는 수많은 사람들과 배를 타고 한적한 곳을 향하더라도 먼 길을 돌아 다시 더 빠르게 달려와 있는 사람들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먼저 바라보셨습니다. 세례 요한의 순교 기사와 같이 죽음인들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나겠노라 다짐한 자들의 각오일지라도 예수님은 그들의 피로와 그들의 괴로움을 먼저 바라봐 주십니다. 예수께서는 우리가 가진 것, 우리의 삶, 우리의 그 어떤 무엇일지라도 우리 삶의 소모를 통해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는 것이 아니라 한적한 곳에서 바라보아야 할 일을 바라보는 삶을 통해 한적한 곳에서 들어야 할 음성을 듣고 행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우리 삶을 통해 이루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담대히 나아갈 힘이 되어줄 한적한 곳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34절 말씀은 제자들을 한적한 곳으로 인도하신 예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없이 따라오는 성도들을 다시 바라보십니다. 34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배에서 내려서 큰 무리를 보시고 그들이 마치 목자 없는 양과 같으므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 그래서 그들에게 여러 가지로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말씀을 따라 나서 귀한 사명을 감당하고 돌아온 제자들과 한적한 곳에 이르러 얼마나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으셨을까요? 조금 더 나은 모습이 되어주길 바라는 마음, 수고의 위로를 전해주고 싶은 마음, 어떤 마음이셨을지 다 알 수 없는 걸음 속에 여전히 예수님의 걸음을 따라와 각자의 방식으로 외치는 목자 없는 양과 같은 사람들을 바라보셨습니다. 어쩌면 온갖 신음소리로 예수님을 부르짖는 이들을 나는 선한 목자라 말씀하신 예수께서 양들의 신음을 외면할 수 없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바라보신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마다의 인생의 문제들로 찾아온 자들에게 성경은 여러 가지로 가르치셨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날이 저물어가며 제자들은 이제 예수를 따른 무리들을 돌려보낼 것을 이야기합니다. 본문 35절부터 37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때가 저물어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 들이요 날도 저물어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200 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제자들은 음식을 대접하는 것이 어려웠을까요? 그들의 먹일 만한 충분한 음식이나 음식을 구매할 충분한 금액이 모자랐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내가 가진 건 내 능력으로 어찌 할 수 없는 일을 그저 포기하려고 할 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할 수 없는 일에 대한 하나님의 요구에 제자들은 가능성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요한복음 6장 7절의 말씀입니다. 빌립이 예수께 이렇게 대답하였다. 이 사람들에게 모두 조금씩이라도 먹게 하려면 빵 200 데나리온 어치를 가지고서도 충분하지 못합니다. 할 수 없는 일을 감당해야 할 제자들의 마음에 200 데나리온은 소유의 부족, 가능성의 부족이 아니라 예수께서 하실 일에 대한 기대의 부족은 아니었을까요? 기억해 보십시오. 각 마을을 두루 다니며 회개하라 선포하며 병든 이들에게 나음을, 귀신 들린 이에게 놓임을 이미 선포한 이들에게 할 수 없는 일을 하고 방금 돌아온 제자들이었습니다. 제자들이 지금 경험하는 마음, 경험해야 하는 마음은 할 수 없는 일을 내게 맡기신 이에 대한 부당함도, 또 할 수 없는 일을 해내야 하는 부담감도 아니었습니다. 또다시 할 수 없는 일을 내게 맡기시며 나를 사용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나를 초청하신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향한 기대와 감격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의 현실 속에 내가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일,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 내가 가진 것을 다 사용하고라도 가능하리라 여겨지지 않는 일, 할 수 없는 일을 마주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할 수 없는 일이라 여겨지는 가능성의 크기는 어디에서 시작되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2장을 통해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 가능성을 새롭게 발견할 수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우리가 누구인지를 기억할 때 우리의 가능성은 새롭게 평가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선한 일을 이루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가능성은 우리가 얼마를 가졌는지 또 얼마나 모자른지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 가능성은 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이루고자 하시는지 앎에 있는 줄 믿습니다. 200 데나리온이라는 불가능을 맞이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갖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물어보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갖고 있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모인 무리들을 배불리 먹이셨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공허한 세상에 고작 말씀으로, 그저 말씀으로 빛과 하늘, 땅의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하나님의 일을 성취하시기 위해 필요한 다른 재료는 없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사역에 우리를 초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무엇이며 우리가 가진 것의 크기와 관계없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우리 삶에 펼치십니다. 제자들에게 말씀을 맡기셔서 마을마다 파송하셨던 예수님, 그들이 그 맡은 바 소임을 감당하고 다시 예수께 돌아왔을 때 예수님께서는 한적한 곳에서 또 다시 들어야 할 것과 알아야 할 하나님의 것들을 보이셨습니다. 더불어 제자들에게 할 수 없는 일을 감당케 하시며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는 힘이 예수님의 이름에 있음을 알게 해 주셨습니다. 이 아침 새롭게 시작하는 오늘 하루의 삶에는 우리 삶을 통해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음을 깨닫는 신뢰함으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 삶의 가능성이 됨을 기억함으로 다시 펼쳐질 하루의 삶 속에 보다 더 당당하고 보다 더 어엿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